안겨봐. 저보다도 우리 뒤에 우리 단원분들한테 참 정말로 몸 아끼지 않죠? 어, 몸 아끼지 않고 열심히들 합니다. 근데 이 아가씨는 아까 저기 안 갔어? 안 보냈어? 아까 근데 그러면 내일 또 할 건가 색소폰? 아, 그래요? 어. 차에 기름이 앵꾸났어. 아까 만 원 주운 걸로 해요. 세상에 그거 만 원 주워가려고 그 애를 쓰네, 애를 써. 누가 딴 사람은 몰라도 저 아가씨 만 원 줄 사람 없어? 진짜 불쌍하다. 그지 잘못 만나가지고 참 진짜. 자, 이번에 이제 장구 한번 쳐드리는데 약간 근데 이거 왜 여기다 왜 이렇게 갖다 놨어? 무서워 죽겠네. 이거 왜 이래야? 뭐 고구마 캐러 간다더니 지랄 뭐 고구마를 안 캐고. 저거? 아니요. 저기 봄에 이월 달에 민들레 캐는 거, 민들레. 민들레 캘 때 산 거예요. 어, 그래도 저희는 목에, 목에 좋다는 거, 몸에 좋다는 거는 막 직접 막 캐다가 하거든. 재밌어요. 이번에 이제 우리 가만있어 봐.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내 개인적인 생각엔 나는, 나는 진짜 여기 삼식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생각은 누가 나오나 박수로 결정 일단 해놓고 가만있어 봐. 일단은 저기 이재주 나와라 박수. 천삼백 명, 천삼백 명. 삼식이 나와라 박수! 이십육만 명 들어가. 이재주 뿐만이야. 들어가. 왜, 왜, 왜? 아니, 내가, 아니, 나 물어본 것 뿐이야. 이 박수가 많이 나왔을 뿐이야. 왜? 틀, 아, 나 내가 틀리게 했나? 아, 그래서 알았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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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숙님이 저지랄이라니까. 시숙으로요. 시숙이, 시숙이 대, 재수를 때리니까 좋냐, 이 새끼야? 재수를 함부로 하고 그러네. 아무리 신랑 없다고 이렇게 내가 발세를 받아야 되겠어, 그래? 아이고, 진짜 나는 딴 데로 시집을 가든가 해. 오늘 저녁에 나 한번 먹어볼 사람 없어? 어디, 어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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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시숙님? 참, 먹고 나서 맛없다고 이러는 새끼 진짜 더러워. 왜?
진짜 맛없어요.
다시 물어볼게, 내가. 자, 이재주 풀마님 나와서 공연해라, 박수! 어. 삼식이 나와서 박수! 공연해라, 박수! 근데요, 솔직히 둘 다 나올 거예요. 둘 다 나올 거야. 이거 이제, 이제, 예. 또 틀려? 또 틀렸어. <laughs> 어, 둘 다 나오는데 솔직히 그래, 시간이 조금 어, 오래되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급해지거든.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좋으니까 내가 장구 좀 이따 칠게요. 단장님 좀 이따 칠게요. 괜찮으죠?
쳐, 쳐, 쳐.
지금 쳐요?
쳐, 쳐, 괜찮아.
왜 이렇게 힘들게 지랄이야 저 새끼. 저 새끼까지 지랄이네 오늘. 아, 나 진짜. 근데 장구 칠게요. 그 바로 칠게. 그러면은 치는데 아까 씨디는 솔직히 내 거예요. 저, 저만이 우리 삼식이랑 둘이서 돈을 투자해갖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제 물건인데, 나도 그래도 어, 밥값을 한번 해고 들어갈게. 저는 뭐 하나 팔을까요? 하나만 팔아줘. 나 중소기업 상품. 여러분들은 중소기업을 많이 사랑해 주셔야 나라 경제가 살고, 재래시장을 많이 다니셔야 돼. 지역 경제가 살아. 백화점 좋아하지 마라. 백화점. 그럼요. 중소기업 제품들은요, 제품으로 승부를 봅니다. 그지요? 대기업들은 메이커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저 그렇게 달고 다니면 어떻게 멈춰? 위에 내려놓고 다녀야지. 그걸 왜 밀고 다녀? <laughs> 이거요. 그래 다시 잘 와줘. 이쁘게 좀 와. <laughs> 하필이면 이렇게 모자란 양반을 내보내가지고 미치겠네 진짜. 이제 일로 오세요 시숙님. 일로 오세요. 아유 진짜. 아니 아니 저걸 들고 와야지. <laughs> 아유 아유 귀여워 죽겠네. 그냥 두드려 팰 수도 없고. 여길 보세요. 혹시라도 이 비누를요, 요거 기능성 생활 비누인데 요 비누를 공짜로 가, 요 단장님 내 권한으로 한 세 분만 드려볼게. 두 명만? 아, 두 명만. 요거를요 공짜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릴게. 우리 전화, 전화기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젊은 분은 빨리 찾아야 돼요. 요거 성원 화장품 카테고리를 탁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 그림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딱 나오면은 요게 회사에서 하나에 얼마 파는지 내가 찾아서 나를 보여. 어머, 이거 껍데기까지 다 까놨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요거 얼마 파는지 나를 요 그림이 나오는 거 보여주시면 요거 하나를 금방 드릴게. 두 분만 딱 모셔볼게. 그동안에 내가 딱 요거 선전해드리려고. 요거는요 식물성 천연 원료로 만들어진 우리 기능성 생활 비누예요. 이름이 행주 비누입니다. 이름이 행주만 빠르라는 게 아니에요.